삼성전자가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지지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까요? 잠시 후 자세히 보시죠. 에코프로비엠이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킬 자리 지켰습니다. 어디까지 상승할까요? 잠시 후 볼게요. 카카오페이 바닥권 박스 돌파 대양봉 출현, 어디까지 갈까요? 우리기술투자 돌파 상한가, 한화투자증권 돌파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비트코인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세를 보였는데요. 한화투자증권, 우리기술투자, 대성창투, 위지트 상한가를 보였고 티사이언티픽, 에이티넘 인베스트, 한일진공 등 급등했습니다. 비트코인 현, 현물 이티에프는 현지 시각 십일월부터 상장되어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기술투자의 월봉인데요. 만원의 강력한 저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상승하는 힘이 강해서 뭐 구천 원 내지 만 원을 향해서 갈 수 있는데요. 다만 뭐 너무 많이 올라서, 어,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죠. 만 원의 매물대가 강합니다. 우리기술투자 주봉인데요. 여기 지지가 여러 번 있었고 저항, 저항 바뀌었고 여기서 저항을 어, 받은 거죠. 일시적으로 올라갔지만 바로 내려왔고요. 저항을 받았는데 오늘, 어, 가상화폐 관련주 중 일 등으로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어, 강한 저항을 더 강한 힘으로 돌파했다. 그래서 그 힘이 내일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만 시초가가 많이 뜬 상태에서, 어, 장초반 많이 올랐을 때 추격 매수하면 이 앞에 저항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어, 물릴 수가 있겠죠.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됩니다. 한화투자증권의 월봉인데요. 사천 원 부근에서 과거의 저항, 그리고 지지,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저항 받았는데 이번에 돌파를 했습니다. 최근 일봉을 보면 이렇게 삼천 원에서 삼천칠백 원 부근 미니 박스권을 형성했는데 오늘 시가로 시가 갭 돌파가 나왔죠. 그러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떤 저항받았던 자리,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시가 갭 돌파로 출발해서 시가 위에서 움직이면 한 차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요. 오늘 상승, 조정, 상승 삼 파가 분봉상 나왔습니다. 월봉상 강한 저항을 돌파했고 주봉상으로도 강한 저항을 박스권 돌파를 했죠. 그러면 그 다음 저항을 향해서 움직이는 힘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중간에 매물 소화 과정, 조정을 거치면서도 올라가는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전일 삼성 리서치를 찾아 식스지를 포함한 차세대 통신기술 동향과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소식에 식스지 통신 장비 관련주 급등세 보였습니다. 옵티코어, 센서뷰, 케이엔더블유, 에이스테크, 솔리드 등이 초강세 보였습니다. 옵티코어가 선도주로 상한가를 갔는데 거래대금이 좀 작고요. 센서뷰가 거래대금 천억 수반하면서 바닥권 돌파, 대량거래 장대 양봉, 대양봉이 나타났습니다. 센서뷰 일봉입니다. 작년 칠월에 상장하고 상장 시가 대비 급락을 했는데 여기 한번 팔월 달에 바닥을 한번 만들었죠. 외바닥이고 다시 눌려서 크게 이중바닥이고 최근의 흐름을 자세히 보면은 여기서 미니 박스를 형태를 만들다가 오늘 강하게 돌파를 한 형국이 됐습니다. 작은 하나의 저항을 돌파를 했고요. 그 다음 또 하나의 저항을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대금 실리면서 바닥권 박스 돌파, 또 이중바닥 가능성을 만들어서 지난 구월 고점 이 저항대 부근을 향해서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거래가 좀 많이 터졌죠. 그 부근에서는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 삼성그룹의 세 모녀가 상속세 마련을 위해 이조 천육백억 원 규모 삼성전자 지분을 매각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삼성생명, 삼성 에스디에스, 삼성물산 등 하락했는데요. 삼성전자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 주봉입니다. 십이월 올린 영상에서 삼성전자 팔만 원의 저항이 강해서 거기서는 한번 부딪히고 쉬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실적 쇼크 나오면서 어제 그제 많이 빠지고 오늘도 소폭 하락을 했는데요. 이제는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죠. 일봉 차트 보면은 어, 작년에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인데요. 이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살짝 깼는데 음, 완전히 붕괴시킨 건 아니고 오늘 양봉이 나왔고요. 오늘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삼성 일가의 블록딜, 또 하나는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인위적인 파, 파생 시장판의 영향이 일부 있었다고 보고요. 실적 쇼크 반영하고 그리고 삼성 일가 블록딜 반영했기 때문에 악재가 반영되고 반영되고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단기 하락이 이만큼 진행된 상태에서 겁날 게 별로 없죠. 네, 더 혹시 내린다고 할지언정 밑에 육십일선 우상향, 백이십일선 우상향에 이 돌파 직전에 이중바닥 만든 그런 자리도 있기 때문에 설사 여기서 더 빠진다 한들, 어, 최소한의 반등은 나올 확률이 높, 높은데 오늘 지지 양봉이 악재를 반영한 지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앞에 하락이 강했던 이 힘을 이겨내려면 올라갈 때도 그만큼 음봉의 크기만큼 강한 양봉이 나와주는지, 그렇게 강한 양봉이 나와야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양봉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 팔만 원 부근에서 세게 빠졌잖아요. 그러면 올라왔을 때 또 근처에서는 바로 가기보다는 살짝 눌리든 많이 눌리든 또 한 번 눌릴 수 있다. 그럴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저항 대응을 해주는 게 좋겠죠. 카카오뱅크의 금융상품이 흥행 중이라는 소식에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가 급등했습니다. 카카오페이의 일봉 차트 보면은 거래대금 이천팔백억 최대 거래 수준을 만들면서 돌파한 대량거래 장대양봉, 대양봉인데요. 카카오페이 월봉 보면은 이십이 년 상장 이후에 계속 하락을 하다가 십일월, 이십이 년 십일월에 반짝 상승이 있었는데 강한 하락의 외바닥 반등이었고 이십삼 년에 완만하게 쭉 빠졌죠. 이 앞에는 가파르게 빠졌고 이 뒤에는 완만하게 빠졌고, 그러면서 이 전저점 부근에서 지금 삼 개월째 양봉이 나오면서 월봉의 이십이 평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큰 이중바닥 만드는 과정입니다. 카카오페이 주봉을 보면 크게 한 번 하락, 두 번 하락, 세 번 하락 나오고 외바닥 상태에서 상승, 조정, 상승, 반등 삼 파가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쫄쫄쫄쫄쫄 계속 빠지다가 최근에 이렇게 상승하고 살짝 눌리고 전고점과 그 다음 여기가 지지가 됐다가 저항으로 바뀌었던 자리죠. 그 자리를 한 방에 돌파를 했습니다. 힘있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힘있게 저항을 돌파하면 그 다음 저항을 향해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윗달을 향해서 갈 가능성이 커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일봉 차트를 보면 이렇게 크게 박스권이고 박스 하단에서 상승, 횡보, 미니 박스를 만들다가 돌파한 거죠. 미니 박스와 박스 중심을 강하게 대량 거래로 돌파를 했습니다. 최근 일 년 내 최대 거래로 돌파를 했죠. 그러면 오늘 육만 원 자리에서 저항, 작은 저항이 있어서 부딪혔는데 또 역배열 중에 올라가는 거니까 당연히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엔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최근에 요렇게 부딪힌 자리가 있는데요. 그 박스 상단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한다면 돌파하면서 슈팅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 저항 매물을 어떻게 소화하고 돌파하는지 돌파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엘지전자가 엑스알 사업부 신설 및 관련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메타버스 관련주 강세를 보였고요. 키네마스터, 팅크웨어, 롯데정보통신, 포바이포 등 상승했습니다. 포바이포는 그저께 구일날 바닥권 상한가가 나왔고 긍정적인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단 역배열 중이라 올라갔다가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렸죠. 어제도 긴 윗꼬리, 오늘도 긴 윗꼬리를 만들었습니다. 단기 상승의 힘이 강하긴 한데 메타버스 이슈가 계속 살아있는데 조정을 이용해서 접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난 구일 우주항공청 특별법 국회 통과를 했는데요. 오늘 우주항공 관련주 쎄트렉 아이, 에이피위성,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서남 등 상승을 했습니다. 국내 증권사의 작년 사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크게 밑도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려감이 선반영되어 있어서 주가는 오히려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비트코인 관련주로 상한가를 갔고요. 다른 증권사들도 삼 퍼센트 안팎으로 상승세 보였습니다. 인스웨이브 시스템즈가 오픈에이아이 지피티 스토어에 참여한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인스웨이브 일봉을 보면 작년 구월에 상장하고 상장, 상장 첫날 상승했다가 쭉 빠졌죠. 그리고 바닥을 한번 만들었죠. 외바닥, 이중바닥, 이중바닥 가능성을 만들었고요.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저항 받는 거, 과거에 이만 오천 원 지지 시도가 있었죠. 지지 저항으로 바뀌었고 이번에 이만 오천 원 저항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단 오늘 강하게 올라와서 내일 이 이만 오천 원 저항을 돌파 안착하는지, 시가가 이만 오천 원 위에서 출발해서 이만 오천 원을 지킨다면 한 차례 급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내일 또는 모레 이만 오천 원 매물 소화 안착을 확인하고 공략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공지능 스타트업 웨인 힐스 브라이언트 에이아이가 헬스케어 에이아이를 글로벌 지피티 스토어에 배포했다는 소식인데요. 린드먼 아시아가 이 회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이 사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외국인 매수와 코스피 이전 상장 기대감이 작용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의 월봉 차트입니다. 저점을 연결한 추세선과 고점을 연결한 선이 맞물리는 추세대가 존재하고 장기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혹시라도 외부 변수에 의해서 이렇게 눌린다면 이 전저점 부근, 상승 추세선 부근에서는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고, 외부 변수에 의해서 혹시 빠진다면요. 그리고 그냥 올라간다면 이 채널 상단 부근에서는 분할 청산하면서 저항을 확인해야 됩니다. 주봉 차트상 강하게 올라와서 완만하게 눌리고 십이 평 파란색 선, 노란색 선 이십이 평 겹쳐있는 자리에서 지지 양봉이 힘있게 나왔기 때문에 눌렸다가도 전고점 삼십오만 원 부근을 향해서 가는 힘이 살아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일봉 차트상 지난 육십일 선 내려오기 직전에 육십일 선에서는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은 저점 매수 기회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강하게 올라오고 완만하게 눌려서 우상향 중인 육십이 평 그 자리에 지지선이 겹쳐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강하게 올라온 힘이 있어서 눌렸다가도 또 올라갈 수 있다. 십이 평, 이십이 평 우하향 중에 올라갔기 때문에 역배열 중에 올라가면 눌리는 힘이 작용할 수 있는 거죠. 앞에 매물대도 있고요. 그래서 삼분봉 조정이 나왔는데 음, 어제 지지자리에서 장중 지지 모습이 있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의 삼십 분봉인데 과거에 여기서 저항을 받았었고 오일날 장대양봉 나온 날 돌파 후 지지가 나왔습니다. 오 분봉으로 뜯어서 보면 돌파 후 지지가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제 그 자리에서 지지가 나왔었죠. 그리고 오늘 이중 바닥을 만들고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일월 구일 올린 영상과 일월 십일 올린 영상에서 설명을 미리 드렸습니다. 오늘 댓글을 보니 이런 글이 있네요. 이젠 스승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에코피엠 덕분에 잡아서 수익 좀 봤습니다. 어제 에코비엠 빠졌을 때는 악성 댓글이 있었는데요. 반대로 기쁜 소식입니다. 일월 오일에 외국인이 구백억을 매수했었고 삼 일간 조금씩 매도하다가 오늘 다시 이백오십억 매수를 했습니다. 연기금이 일월 오일에 삼백억 매수하고 오늘은 십억 매수했는데 연기금 매수가 좀 들어오면 삼십오만 원을 금방 보러 갈 수가 있겠죠.
지금 단기 흐름은 상승, 조정, 다시 상승의 힘이 작용할 수 있, 있는 상황이고요. 어, 지난 팔 일 고점 삼십이만 삼천 원이 일 차 저항이 되고, 그게 이제 앞에도 여기서 여러 번 부딪혔으니까요. 근데 지금 이 올라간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삼십오만 원을 향해서 상승, 조정, 상승하다가 매물 소화 올라가는 힘 작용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 뭐 확률이라는 것이 반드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죠. 이제 삼십오만 원의 저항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삼십오만 원 부근에서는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칠 확률이 높습니다. 바로 돌파할 확률보다는 매물 소화 조정이 나왔다가 조정이 이쁘게 나오고 다시 강하게 들어올리는 힘, 외국인이나 연기금 매수가 들어오면서 양봉이 세게 나오면 돌파를 할 수가 있겠죠. 여기를 돌파해야 진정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한편 포스코홀딩스는 미니 박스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박스 하단, 이 전저점과 이 검정색 선 이백사십일 선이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 하단에서는 지지 반등 시도가 나올 확률이 높고요. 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실적 쇼크 발표가 있었는데 포스코홀딩스도 실적 발표를 이제 조만간 할 텐데 실적 발표에 대한 우려감으로 주가가 흘러내리는 상황이고요. 실적 발표가 우려감이 있는데 실적 발표가 안, 실제로 안 좋게 나오면 그때 단기 바닥을 형성하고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기술적으로는 일단 이 미니박스 하단에서는 반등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장전 뉴스에 에스이씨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뉴스가 있었죠. 네이버 카페에서 매일 아침 장전 뉴스 및 관련주를 올려드립니다. 장 시작 전에 어떤 테마가 강할 건지 예상가를 보면서 오늘 주도 테마가 어디가 될 가능성이 높겠구나 예측을 하고 대응을 하는 건데요. 장 시작 전 호재가 있고 예상 체결가가 일제히 불붙은 섹터에 주요 종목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 가상화폐, 가상화폐 관련주 효과가 굉장히 좋았고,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시가 예상가가 박스 위에서 형성이 됐죠. 그러면 시가 갭 돌파가 나오는 상황에서 매수세가 이어지면 갭 돌파로 급등이 이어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대응하는 것입니다. 한화투자증권 오 분봉 매매 내역을 보면요. 시가에 살짝 매수를 하고 분할 청산했다가 강하게 상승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 저지바를 확인하고 매수하는 건데요. 오 분봉에서는 잘 안 보이죠. 일 분봉을 통해서 보면 일 분 봉상 장초반에 저항 윗꼬리를 받았는데 윗꼬리를 만들었는데 돌파하고 지지가 확인되면서 다시 매수를 한 것입니다. 사실 비트코인 테마의 선도주 일 등주는 우리기술투자인데요. 우리기술투자의 시초가가 많이 뜬 상황에서 시가를 확인했는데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시가를 회복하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시가 회복에서 매수를 하고 분할 청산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가 회복 매수고 그때 그 시간에 가상화폐 테마가 가장 강했기 때문에 공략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매수를 했는데 깨지면 바로 손절을 해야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매수를 망설이다가 뒤늦게 추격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급등주 추격 매수하면 안 되죠. 오늘의 차트 패턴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머티 저항 음봉인데요. 에코프로 머티가 전고점 이십사만 천 원에서 윗꼬리 음봉, 대량거래 윗꼬리 음봉이었죠. 오늘 시초가가 이십사만 이천 원 출발했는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대량거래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전고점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경신하자마자 대량거래 장대 음봉 나오면 일단 매도하고 봐야 됩니다. 음봉 하나가 나오고 삼 일간 올라갔는데 그 음봉 하나를 다 벗기지 못한 상태에서 삼 일간 매수의 힘이 끝나고 차익 매물이 나온 거죠. 물론 오늘 오일선을 깨지 않고 오일선에서 아랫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저항에서 눌렸다가 올라오고 눌렸다가 올라가면서, 즉 매물 소화를 하면서 돌파하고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삼 일 상승하고 오늘 사 일차에 고점에서 바로 매도가 쏟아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일단 매도하고 다시 본다라는 원칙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이십일선 지지 아랫꼬리가 나왔는데요. 주봉을 보면 박스를 돌파하면서 그 힘으로 다음 저항까지 갔고 그 다음 저항에서 부딪히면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어, 과거에 저항받았던 자리 부근에서 지지 가능성이 있고 거기에 주봉상 이백사십이 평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이 금요일이고 다음 주가 되면은 오이평이 이렇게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저지바 수평 추세선 이백사십이 평, 오이평 세 개의 지지가 겹쳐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봉을 보면 일봉상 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있잖아요. 그 전날 어, 작은 또 양봉이 있고요.
그 부근에 이제 갭이 살짝 있었고요. 그래서 이게 작은 돌파 양봉인데 이 갭이 있고 또 이십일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올라오고 주봉의 저항에 부딪히고 쫄쫄쫄 빠지다가 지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자리, 주봉 일봉상 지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자리에서 아랫꼬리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오 분봉을 보면은 장 초반에 매도세가 팍 나왔는데 오후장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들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단기 저점 가능성이 생겼다. 이십만 원이 깨지면서 십구만 칠천 원까지 갔었지만 일시적인 하락이었고 이십만 원 round figure이면서 주봉상 지지 가능한 영역, 일봉상 지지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십만 원 부근에서 단기 바닥을 형성하고 단기적인 상승이라도 나올 가능성이 생긴 상황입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를 해보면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소식에 우리기술투자, 하나투자증권, 위지트, 대성창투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무더기 급등세 보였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식스지 점검 소식에 식스지 통신장비 관련주 옵티코어, 센서뷰, 케이엠더블유, 에이스테크, 솔리드 강세 보였고요. 오픈 에이아이, 지피티 스토어 구축 기대감 지속되면서 린드먼 아시아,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캡스톤 파트너스 등 초강세 보였습니다. 증권주 상승세 나타났고요. 메타버스 관련주, 우주항공 관련주 상승했습니다. 오늘 특징주 하나투자증권, 우리기술투자, 옵티코어, 대성창투, 위지트, 린드먼 아시아, 인스웨이브 시스템스 상한가 기록했고요. 카카오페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 형성했습니다. 오늘의 신고가 종목으로 하나투자증권, 우리기술투자, 이월드, 카카오뱅크, 세종텔레콤, 롯데정보통신, 이렌시스 컨텍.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인데요. 이 막판에 이렇게 동시호가에 내려간 것은 옵션 만기 영향이고 뭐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보통은 만기일날 저렇게 내려간 거는 다음날 어, 회복되는 경우가 많죠. 외국인과 기관이 삼천억대 매도세 보였고요. 코스닥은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제 오일선을 깨는 음봉이라서 어, 십일선 깨지면 안 되는데 걱정을 했는데 오늘 다시 오일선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와서 코스닥 단기 상승 추세 살아있고 종목 장세 강한 상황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팔백억 정도씩 매수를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칠 점 이 원 내린 천삼백십이 점 구 원. 아시아 증시 일본 니케이 급등했고요. 상해 홍콩 증시도 강했습니다. 미증시 선물 상승세 보이고요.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카카오 강했고요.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정말 오랜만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가 사 퍼센트대 강세 보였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상위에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뱅크, 엘지에너지솔루션, 현대차 있었고, 코스피 기관 순매수 상위에 에코프로 머티, 카카오, 삼성 에스디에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카카오뱅크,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 상위에 카카오, 에코프로 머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 에스디에스, 포스코 디엑스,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신성델타, 엔캠, 동운아나텍, 우리기술투자, 코스닥 기관 순매수 상위에 에코프로, 이, 이오테크닉스, 에스엠, 에이치피에스피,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엘엔에프, 파마리서치, 엔에이치엔케이씨피, 제이시스 메디칼, 셀트리온 제약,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